막기 전에 뚫는다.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막기 전에 뚫는다. 막기 전에 뚫는다. 한번 막아서 우리 게임 터질 거였잖아.
어.
야, 여기 왜 안 막혔냐? 야, 여기 왜 안 막혔냐? 뚫은데 막은 거 아니지? 아닌데? 에이스 컷.
플로레스 언제 들어왔어?
OpFor has placed a defuser near a bomb.
오겠다 이제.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OpFor last stop standing.
이쪽에서도 발소리. 오.
아, 나왔네 나.
이겼다.
Bomb defusing device is disabled. Mission success.
Spawn kill 했다 근데.
아, 쟤들 그
Warden 컷.
눈속임으로 그 유리 살짝 박살내놓고 눈속임 해놨어. 이것도 부숴야겠다.
1 OpFor.
살려보냈다고?
애들이 드론 안 쏘는데? 대놓고 옆에 쓱 지나가는데.
야, 오릭스 오릭스 오릭스. 왼쪽으로 들어갔다 여기. 야, 여기 좀 봐주고 있어봐.
Deploying Claymore.
뭐야? 야, 오릭스 왔었어 여기. 오케이, 죽였다 오릭스.
뭐야, 글로 왔어?
어.
Changing mags.
뽕.
너 그러다가 머리 뚫리는 거 아니야? 찝스 얘 기어서 엉금엉금 기어서 지금 이동했거든.
아,
야, 여기에 fusing 하나 해주라. 야, 이동식 방패 깨버리게. 야, 찝스 옆으로 빼.
여기?
어. 찝스 빼.
일단 fusing.
오케이.
그 옆에 있는 거 어떡하냐?
한 명 얻어맞은 소리 났는데?
One OpFor remaining.
어, 죽어 있었네.
정면 아니면 옆에.
뭐야, 여기 불 떨어졌네?
설치한다. 찝스 옆에 봐줘. 야, 정면 온다. 정면. 내 왼쪽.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찝스는 여기 봐줘. 나 여기 볼게. 오케이, nice.
뒤쪽 본다.
우리 두 명. 야, 창문에다가 C4 붙여놓으면 그 바닥에다가 애 어쩔 수 없이 땅바닥 보고 들어오거든.
아, 근데 지금 빼꼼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안해, 안해.
아니야.
던져. 오케이, 뒤로 빼. 됐다. 이제 하나 막혔다. 아예 보지마. 알리바이 쪽으로 들어왔다. Nice.
4 eliminated.
아저씨.
할아버지인가?
아저씨.
그래. 아저씨가 아니고 할아버지 좀 되겠다.
할아버지.
연세가 60 반? 그냥 되나?
야, 뮤트야 그거 맞니? 내가 방어해줄게. 들어가, 들어가.
Come on then.
뮤트야 빼는 게 안 나을까?
얘도 왜 저기 있냐?
예? jammer 설치하다가 갇혔는데 그 뒤로 아예 안 빼. 뮤트로 전화 끊어버리기.
내가 제일 잘 나가.
You have been spotted.
어? 아니요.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왜 불러요? 예, 왜 불러요?
내가 제일 잘 나가.
쟤 나가서 뒤졌는데?
왜 나갔어?
CCE shield is ready.
몰라, 갑자기 나가서 죽이려고 뛰어나가던데. 왜 나간 거야 도대체?
타이밍을 못 봤네.
들어올려 때 빨리 들어오지. 아씨, 나 좌클릭 시켰어.
Any last words?
야, 한 명 더 있다, 한 명 더 있다. 요 밖에 오른쪽에 있다. 오케이. 도깨비, 도깨비, 도깨비. 섬광.
여기 드론 하나 있고. 야, 이 발소리 왼쪽으로 이동했다. 왼쪽 봐, 왼쪽 차라리 여기. 어, 뭐야, 낙사했는데 누구? 나 여기 있어볼까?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laughs>
야, 뒤쪽 뚫렸다. 여기 뚫렸다. 아, 죽었다.
Op 4, last operator standing.
Nice. 아예 돌았구나, 뺑.
어, 열로 들어왔더라고.
잠만, 내가 이거 못 먹게 해볼게. 됐다.
Razor wire deployed.
일로 오냐?
뭐야, 안에 있는데?
This is where you stop.
야, 위에 있다며 누가.
안에.
야, 나 혼자 1대1 할게.
You are screwed.
걔 왜 안에 있냐?
야, 찝대 아예 빼, 아예 빼, 아예 빼. 얘 너만 안 죽으면 얘 심리적 압박감으로 죽일 수 있어.
응.
I'm not done with you. You are fucked.
너 여기에다가 그거 붙였잖아. 나 알아. 그래, 너 그거 붙였잖아. 내가 알지.
Time expires in 10 seconds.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5 seconds remaining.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Time limit reached.
뭐? <laughs>
와, 상대팀한테 이렇게 심리적 압박감을 심어준다는 게 이렇게 즐거운 일이구나.
보면 이렇게 조피아 계속 너 찾아다니는 거 봐. 야, 애들 도깨비 더럽게 좋아한다, 야.
이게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지?
이. 안녕? 안녕? 나 저기 보이니? 씨, 겁나 안 보이지 않냐? 야, 카메라 깨진 소리 이제 슬슬 여기 봐야겠다.
아씨!
안녕, 도깨비야. 뭐야, 설치한대? 야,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씨. 아 뭐야? 아 저 도깨비 옆으로 돌아왔네?
1 Op 4 remaining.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둘 다 잡았어.
Bomb defuser has been disabled. Mission successful.
야, 나 이거 배율 없는 거 봐, 이거. 봐봐.
야, 너 폭탄 해제로 점수 얻어가지고 1등
야, 저거 봐. 아무것도 안 들렸어.
발전하고 아 죽였네?
아, 그래? 야, 여기, 여기, 알리바이.
뭐야, 안 죽었네?
오, 야, 10호. 어, 이걸 못 죽여?
아, 야, 뒤쪽에 카베이라. 아, 야, 그
야, 왜 이렇게 많아 애들. 야, 다 왔는데? 야, 우리 뒤쪽 뭐하냐 애들? 야, 아무도 진입을 제대로 안 했는데?
우리 뒤쪽에다
야, 평소에 나 누워있는 탓에 애 하나 누워있는 것 같다. 꼼지락거린다.
진짜.
맞네. 야, 펄스 있다. 펄스. 여기 뛰어나오면서 여기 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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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뒤쪽?
빨리 빨리. Nice.
뒤쪽에도 한 명 더 있다. 저쪽 방, 저쪽 방. 어, 거기. 카메라 조심.
뭐야, 돌아갔다 돌아갔다 조심. 그 방향으로 나올 거다. 여기.
You have located a bomb.
잠깐만. 야, 요 안에 있다. 요 안에 있다. 여기 여기.
아, 까비! 아!
그냥 책상 단풍.
칼빵으로 죽이려고 했는데 너무 입구에.